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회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솔123 통합재건축 추진 내용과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먼저 간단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추진한 내용입니다. 지난 11월 18일 설명회 이후 동의율을 올리기 위해 소유주분들을 직접 찾아갔고 사업 시행 방식을 결정할 수 있게 준비하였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추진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2월 노후계획 도시특별법이 통과가 됐습니다. 특별법은 여러 단지들이 통합하고 공공기여하는 조건으로 안전진단을 면제하고 용적률을 상향하여 부담금은 낮추고 재건축의 속도는 높이는 방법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는 한솔123 단지 소유주분들께 재산 가치를 향상시키고 분당 내에서 신축 아파트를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생긴 아주 중요한 이벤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치권에서도 선도지구 최다 지정을 위해 노력하고 계신데요. 여기서 선도지구라는 것은 재건축 모범 사례를 위해 우선적으로 정비하는 지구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특별법에 의한 통합 재건축 시범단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선도지구에 지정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동의율입니다. 우리 한솔 123 단지는 1기 신도시 중 최초로 상가 포함하여 소유주분들의 재건축 동의조사를 해왔으며 사전조사 동의율이 무려 87%로 압도적인 결과를 이끌어냈습니다. 아파트 소유주분들, 상가 소유주분들, 그리고 무료 봉사하고 계시는 재준이 여러분들 모두 모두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그러면 선도지구 지정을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도지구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조합 방식으로 진행할 것인지 신탁 방식으로 진행할 것인지를 정해야 합니다. 지난 1차 설명회에서 KB부동산 신탁에서 소개해 주셨던 내용 중 조합 방식과 신탁 방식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소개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조합 방식은 조합원들의 의견이 적극적으로 반영되는 장점이 있지만 조합 임원들의 비위가 끊이지 않는 문제가 발생되기도 합니다. 신탁 방식은 자금 조달이 확실하고 정비 사업에 대해서 전문성을 갖추고 있어 조합 임원을 대신하여 신속하고 투명하게 정비 사업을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신 별도의 신탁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재준위에서는 소유주분들을 대상으로 한솔 1, 2, 3단지가 조합 방식으로 진행할지 신탁 방식으로 진행할지에 대해서 3월 8일부터 투표를 진행했는데요. 4월 12일까지 집계한 결과 1979세대 중 과반을 넘어 1016세대에서 투표해 주셨고요. 그 중에서 995세대가 신탁 방식으로 진행하자는 데에 투표해 주셨습니다. 투표에 참여해 주신 소유주분들 중에서 98%의 압도적인 비율로 신탁 방식의 의견을 모아주셨는데요. 이는 아파트와 상가 전체 소유주의 50% 이상이 신탁 방식을 투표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한솔123은 사업 시행 방식을 신탁 방식으로 결정하며 선도지구 지정에 한 발짝 더 다가가게 됐습니다. 다만 한솔123 재준위는 신탁 방식으로 결정된 것이 괜찮은 것인지 현명한 선택인지 한 번 더 살펴봤습니다. 한솔123 단지는 청구, LG, 한일의 각계 다른 단지들을 통합하여 재건축을 추진하고자 하는데요. 통합 재건축이라는 것이 쉽지만은 않은 여정입니다. 실제로 통합 재건축이 조합 방식으로 성공한 사례는 단 한 곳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래미안 반포 원베일리가 현재로서는 유일합니다. 그만큼 통합 재건축을 조합 방식으로 진행하는 것이 어렵다는 반증이기도 하겠죠. 현재 재건축 추진 중인 목동과 여의도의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목동은 조합 방식으로 진행하는 곳이 4곳, 신탁 방식으로 진행하는 곳이 6곳이고요. 여의도는 조합으로 진행하는 곳이 5곳, 신탁 방식 진행이 6곳입니다. 이렇게 신탁 방식으로 진행하는 단지들이 늘어나고 있고 신탁 방식이 정비사업의 트렌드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국면임을 명확하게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국토교통부의 기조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국토교통부는 건설경기 회복 지원을 위해 신탁 방식 재건축을 진행할 경우 의사결정을 간소화하고 전문가를 선제적으로 파견하여 재건축을 더욱 활성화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탁 방식으로 진행할 경우 인당 4,400만 원을 비용으로 인정하여 세금을 감면시키겠다는 법령을 입법 예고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분당 MP께서도 선도지구가 지정되기 위해서는 신탁 방식이 유리할 것으로 점쳐지고 있다고 하셨고, 선도지구 신청하는 모든 단지들이 신탁 방식으로 진행될 것으로 예상한다는 말씀도 전해주셨습니다. 정리해드리면 신탁 방식은 통합재건축의 분쟁 리스크를 최소화시키고 신속하고 투명하며 전문가들과 함께 사업이 진행이 된다는 점입니다. 또한 정부의 세금 감면 정책이 예상되고 신탁 방식이 선도지구 지정에 유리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소유주분들의 선택은 현명한 선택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추진 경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추진 경위를 요약하자면 통합재건축 사전조사 동의율을 87%까지 끌어올렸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87%는 상가가 포함된 수치라는 겁니다. 그리고 통합재건축 사업시행 방식에 대한 투표를 진행하였고 신탁 방식으로 진행하는 것으로 가결되었음을 이 자리에서 안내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앞으로 추진할 내용에 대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도지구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두 가지는 바로 정비사업 계획서를 작성하는 것과 법정 동의서를 받아서 선도지구 신청할 때 성남시청에 함께 제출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정비사업계획서는 일반 소유주가 작성할 수는 없고 전문가인 도시계획업체에서 작성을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도시계획업체를 선정하고 계약을 진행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또한 신탁업체는 국토교통부, 경기도, 경기도교육청, 성남시 등 대관 업무를 통해 발빠르게 선도지구 신청을 위한 준비를 도와주고 도시계획업체와도 협업하여 정비사업계획서를 완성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한솔123 재준위는 신탁업체 및 도시계획업체와 더불어 소유주분들과 상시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정비사업계획서의 수준을 끌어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비사업계획서와 더불어 중요한 한 가지는 바로 통합재건축에 대한 법정 동의서의 제출입니다. 지금까지 동의해 주셨던 87%의 높은 사전조사 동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만 이는 법정 동의가 아니기 때문에 성남시에서 제공하는 동의서 양식으로 제출을 해야 선도지구 신청이 가능하다는 점을 좀 알려드립니다. 소유주분들께서 법정 동의서를 제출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재준위에서 문자 및 우편으로 사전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받으신 소유주분들께서는 동의서에 동의를 해주시고요. 지장도 날인해주시고 신분증 사본 제출까지 해주시면 동의가 완료가 됩니다. 제출해 주실 개인정보는 철저히 보안 유지를 할 예정이니까요. 한솔123 재준위를 지금까지처럼 믿어주시고 진행에 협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언제 또 무슨 작업이 진행되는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월 27일 특별법 시행령이 공포되면서 선도지구 지정 기준이 안내될 예정입니다. 5월 말 신탁업체와 MOU 체결을 진행하고 도시계획업체와 계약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공개입찰 및 공정한 적격심사를 거쳐 상위 업체를 선정하고 소유주분들께서 직접 투표하여 최종적으로 선정된 업체와 계약이 체결될 예정입니다. 6월부터 8월까지는 정비사업계획서를 작성하고 법정 동의서를 취합하는 데 집중할 예정이고요. 8월 말 선도지구 신청을 하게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9월부터 12월까지는 국토부, 경기도, 성남시에서 선도지구 지정에 대한 심사를 진행하고 12월 말 최종적으로 선도지구가 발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솔 1, 2, 3단지가 선도지구 지정이 되면 내년 초에 신탁업체와 정식 본계약을 체결할 예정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간이 그리 많지 않고 굉장히 촉박한 상황입니다. 4월에 입찰하고 5월에 적격심사, 주민투표, 계약 체결을 꼭 해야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비사업계획서 작성하는 시간과 법정동의서 취합하는 기간도 6월부터 3월까지 3개월밖에 없기 때문에 소유주 여러분들도 기민하고 또 민첩하게 함께 잘 움직여주시기를 이 자리를 빌어 간곡히 정말 간절히 부탁을 드리는 바입니다. 한솔123 재준위에서 말씀드리는 것에 귀 기울여 주시고 함께 또 다 같이 신속하게 움직여 주신다면요, 우리 한솔 123의 선도지구 지정을 확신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솔123 재준위가 정말 정말 많은 준비를 해왔습니다. 공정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공개 입찰을 하고 소유주분들께서 직접 선택할 수 있도록 스터디도 많이 해왔습니다. 정밀하게 또 완벽하게 빈틈없이 진행하기 위해 소유주분들도 한마음 한뜻으로 같이 움직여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드립니다. 내용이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간결하게 다시 한 번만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업체 선정 관련해서는 먼저 공개 입찰 공고를 하고 객관적이고 공정한 기준으로 적격 심사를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준에서 상위의 점수를 획득한 업체를 선정하고 소유주분들의 투표로 최종 업체가 선정이 됩니다. 4월에 보다 자세한 내용으로 안내를 드릴 예정이고요. 5월에 소유주 투표가 진행된다는 점 꼭 인지하고 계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업체를 선정하는 조건은 도정법 제45조를 따르며 소유주가 과반 이상이 투표를 참여를 해야 가결이 되고 가장 많은 선택을 받은 업체가 최종적으로 선정되도록 하겠습니다. 업체가 최종 선정되고 나면 정비 사업자금을 지원하고 국토부, 경기도, 경기도교육청, 성남시 등 대관 업무를 맡은 신탁업체는 정식 계약이 아닌 선도지구 지정 전까지 MOU를 체결한 상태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정비 사업계획서를 작성해줄 도시계획업체와는 5월에 정식 계약을 체결하겠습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4월에 업체 선정 관련 안내문이 배포되면 안내문을 일단 꼼꼼히 꼼꼼히 확인해 주시고요. 5월에 신탁업체 및 도시계획업체 선정할 수 있도록 꼭 투표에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6월부터 8월까지는 선도지구 신청용 동의서 제출에 마찬가지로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오셨듯이 소유주 여러분들의 압도적인 참여가 한솔 123이 선도지구가 확정될 수 있도록 힘이 될 것이고 분당의 새로운 미래 아파트를 선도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솔 123의 추진 내용 및 향후 계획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한솔123 통합 재준위는 상시 인원을 모집하고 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재준위뿐 아니라 입대의 소유주 모두 참여 가능하시니까요. 한솔 123의 선도지구 지정을 위해 모두 함께 다 같이 투명하게 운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원 방법은 이메일로 연락 주셔도 되고요. 청구 LG 한일 단톡방이 또 있으니까 단톡방 운영진에게 연락을 주셔도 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